아이디어는 물건을 구매하는 동시에 자신이 기부하고 싶은 재단 또는 불우한 아이들에게 직접 기부할 수 있는 쇼핑몰입니다. 네, 기부 금액은 인터넷 쇼핑몰에서 업체들이 얻게 되는 수수료와 기업들이 사이트에서 물건을 판매하게 되면 얻게 되는 제품비와 수수료를 기업과 약정을 통해 얻게 되는 금액을 구매 당사자가 기부하고 싶은 재단이나 제3국가 불우한 아이들을 직접 선택하여 기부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기업에게는 저희 쇼핑몰에서 판매하게 되면 사회적 기업이라는 이미지를 제공하여 다른 외부 자체 기부 프로그램의 비용을 줄일 수 있고, 소비자들에게는 자신이 직접 원하는 기부 카테고리를 선택하여 기부할 수 있게끔 만들어 따뜻한 세상을 만들게 동참시킬 수 있습니다. 구입하는 제품 또한 기업과의 절충을 통해 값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여러 기업들의 홍보수단 비용과 제품 판매되는 수수료 일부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롯데닷컴에서 이벤트성으로 적립금을 통한 기부 프로그램과 대한적십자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고객 명의로 5% 정도의 기부는 어디 재단 또는 어떤 불우한 아이에게 어떤 제3국가 아이에게 전달되는지 불분명하죠. 이러한 점을 보강하여 구매자가 자유롭게 선택하고 확실하게 기부할 수 있게끔 만든 플랫폼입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IdeaBites.